그 어떤 자신감이 있으면 자료를 막 보충해가지고 예리한 질문을 할 텐데 그 예리한 한 방이 없더라고.
예, 예, 예. 그래야 되는데.
그 어떻게 비교가 되냐 그러면 국회하고 여기 시의회하고 이렇게 대정부 질문할 때
매번 얘기가 나오는데 저희가 얼마 전에 컨벤션 센터에서 새로운 지방시대와 지방의회의 역할 이래가지고 1박 2일, 2일 동안 세미나를 했었거든요.
음,
그때 이제 제주도에서도 오시고 제주 같은 경우에는 의원님들이 41분, 인구는 60만이 안 되는데 게다가 5급 정책연구위원이 계세요.
음, 음,
이제 그러면서 그분들이 20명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20분들이 의원님들 옆에 딱 붙어서 이제 이렇게 해주시는데 국회의원은 사실 9명의 보좌관, 비서관들을 이렇게 하고 본인들이 도움을 받는데 사실 이제 저희들은 우리 옆에 전문위원실은 의회 내에서 해야 되는 행정적인 사무가 굉장히 많아요.
써봤어요? 음, 음, 음,
뭐 검토 보고서뿐만 아니라 그래서 그 국회하고 이렇게 좀 드라마틱한 행정감사는 조금 좀 어렵습니다, 사실은.
음. 드라마틱까지는 요구하지 않지만 그래도 좀 예리한 게 없이 그냥 집행기관에 따라가지고 막 그쪽으로 아부하는 막 발언도 하고 그래가지고 너무 난감하더라고.
예, 예.
저는 너무 질책하는 발언을 많이 들어가지고 저는 너무 좀 너무 안 됐다.
아니요, 나는 음, 음,
이 질책해도 이렇게 예의를 갖추고 요거는 잘못하신 거 아니, 이제 요거 이렇게 하시면 됩니까?
그, 네. <laughs> 네. 아주 예리하시더라고요.
음,
네.
됩니까? 했을 때, 아, 저희가 뭐
<laughs>
음,
경솔했습니다라던가 이제 그쪽에서 그런 반응이 나와야 되는데 사실은 저도 이렇게 들고
네. 네.
음.
이렇게 하면 됩니까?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음.
아, 그거는 좀 그렇다.
그런 건 하지 마세요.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서로
그거는 좀 인격이
맞아요.
존중하는 거 그게
좀 낮은
네.
좋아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고.
며칠 전에 이제 모 의원님께서 저희랑 상임위가 다른데 오셔가지고 의원님, 저 이제 좀 뾰족하게 하시는 분이거든요.
<laughs> 네.
제가 이렇게 하는 거 공무원분들도 다 세종 시민이시고 의원들이 어떤 의정활동하는지 다 평가한다.
음, 음,
다만 앞에서는 이제 예의를 갖춰서 네 의원님, 네 의원님 하지만 그분들에게 좀 정확한 정보와 이 예의를 갖춰서 나는 하는 게 맞다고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렇게 하는 분들은 딱 이제 정회가 되면 모든 집행부의 공무원분들이 이렇게 한 분들한테 막 가가지고 의원님, 의원님 이렇게 이제 줄을 쫙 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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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대요? 아,
근데 이제 그분은 그게 멋있어 보인 거야. 그리고 이제 그게 집행부를 잘 지적한 거라고 생각을 하신 거죠.
시대가 틀렸어요. 아니요, 지금.
그래서 제가 아니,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고.
음,
사실은 어제 저희 민주당 워크숍을 했는데 그렇게 질문을 하시길래 의원님이 선택을 하시겠지만 저는 집행부도 정확하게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더 잘할 수 있다. 우리는 겨우 뭐 저는 3년 차, 또 초선 의원님들은 1년 차인데 그분들은 몇십 년을 하신 분들이잖아요.
음,
실수는 있을 수 있지만 뭐 아주 범법 행위를 한다거나 그러진 않을 텐데 너무 막 이렇게 큰 소리로 버럭버럭 내지는 이런 거는 저는 아닌 것 같다. 고민을 좀 해보시라고 했더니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끝나고 나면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방 앞에 이렇게 쫙 서서 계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려고.
아,
제가 그런 게 부럽습니까? 저는 안 부럽습니다. 그리고 이제 했는데 이게 잘 받아들여져서 의회의 의원의 생각이 아, 의원님이 이런 이런 걸 원하시니까 우리도 한번 이렇게 이렇게 방향을 잡아보자. 그게 좋은 거지.
음,
이렇게 막 초등학생들 훈계하듯이 하는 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긴 했어요.
그래.
그리고 오늘 이제 공부한 것 중에 기타 의정 활동에서 청원이 우리
음, 네. 음,
없대요.
세종시는
여태까지.
한 건 있었어요.
빵건이다. 아까 우리가 배울 때는, 예.
3대 때. 아, 그러면 이건 4대 그 통계인가 봐요.
음,
제가 3대 때 교육안전위원회에서 청원이 한 건 있었고, 청원하신 분이 실제로 상임위장에 오셔서 발언도 하시고,
아,
음,
제가 그걸 두둔하다가 모 기자님이 앞뒷말 다 자르고 법률 자문에만 얽매여라는 말을 딱 했다고 해서
<laughs> 아,
음,
뭐 의원이 법을 무시하자는 투로 얘기를 했다 이렇게 방송까지 나왔어요. 텔레비전 방송까지.
아,
아, 그러면 안 되지.
이게 앞뒤 맥락을 다 자르고 이게 한번 정정 보도를 하고 싶었었는데 그 청원건이 굉장히 예민한 거였어요. 한뜰마을 5단지 어진중학교 앞에 회전교차로 그 문제.
음,
아이들이 공사하는 동안 학교를 다녀야 되고 그래서 안전을 책임질 수 없지
음,
아, 아.
않느냐라는 비상대책위까지 나오고 뭐 교육감님이 행정소송까지 가시고 뭐 이제 그런 건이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억나요.
음,
그래서 올해는 우리가 이 청원을 내게 되면 의원님을 통해서 청원을 해야만 한다라고 제가
음. 해야 된다.
네, 네, 네.
오늘 배웠어요.
<laughs> 그랬어요.
그래서, <laughs> 어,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거를 좀 알고 싶습니다.
음, 음. 아, 청원은 그 의회를 통해서 그 각 상임위를 통해서 올라오게 되거든요.
네,
교육 문제는 보안이 또 산건위.
네, 네,
근데 산건위는 또 제가 청원을 안 해봐서 이제 우리 고명하신 수석님의
네. 네.
예, 그건 청원, 의원님 소개가 있어야 되잖아요.
도움을.
예, 그렇게 해서 이 청원, 그래서,
그렇죠.
청원 그럼 맨 처음에 안건을 내야 될 때,
음, 네네.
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 청원하는 내용을 가지고서 위원님 소개를 받고 그러면 아, 이것이 타당하다라고 어떤 청원을 할 만한 그 거라면 해당 그 소관 상임위로 좀 오거든요.
네,
그럼 저희가 이제 그 위원들이 거기서
네.
검토해서 작성해서.
논의하고 검토하게 돼서 예, 예, 받아들여서 예, 그 이거는 뭐 집행부에서 어떤 조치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집행부로
이걸 받아들여서 상임위
음,
이제 할 수 있고 아니면 위원님께서 아 이거는 조례를 한번 만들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 조례를 좀 지정할 수가 있고
음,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예, 예,
음,
3대 때는 그 청원이 받아들여져서 청원인께서 이제 상임위장에서 본인의 의견을 다시 한번 더 정확하게 전달을 하고 그
네,
음.
대상 집행기관에 저희가 이 청원을 내신 분이 이렇게 이렇게 억울하고 시정을 바라니 집행기관은 이 청원을 받아들이십시오라고 이제 의견 전달을 하죠.
네.
근데 자꾸 delay 된다는 그 느낌이 들고 현장에서 그런 모습을 보면은 아, 이게 과연 24년도에 보상이 될까? 이게.